요코마리랑 이제 에이에프씨랑 또 협의를 해서 이제 유상철 감독님에 대한 이제 스페셜 경기로 준비를 해놨다고 해요.
음. 그런 게 돼?
네, 맞아요. 협의가 됐더라고요.
어,
어떻게 어떻게.
와, 이게 되네.
약간 어, 에이에프씨가 추모 경기 같은 걸 또 안 좋아한다곤 하던데 어떻게 또 협의가 됐나 봐요.
이거 되게 꼬장꼬장하잖아. 와, 신기하네.
예, 예, 그래서 이게 확실한 그건진 모르겠는데 저희 그 문수를 이렇게 한 바퀴 돌면은 그 레전드 기둥이라고 이렇게 있거든요.
어, 최강희 감독님 계시는 그거.
아, 그, 네,
아, 뭐 이렇게 다 있는데 저희 그 보면은 유상철 감독님 이렇게 있는 기둥이 있어요.
네.
그 공간을 이제 원정 팬들한테 열어준다는
음,
얘기가 있더라고요.
음,
좋네, 거기, 확실히, 거기.
음, 음. 그래서 좀 뭐 울산 레전드기도 했고 요코마리 레전드기도 했고 그래서 좀 특별한 경기가 될 것 같은 날이기도 해, 날이기도 해요.
음.
그래요.
또 다른 국적의 사람들이, 다른 문화의 사람들이 이렇게 축구로 하나 되고 그런 게 참 낭만적인 일이 아니겠어요?
그렇습니다.